오답수 어때요? 오답수.
오! 오답수 한번 오랜만에 가볼까?
아, 오랜만에. 오답수.
좋다, 오답수.
이거 분명히 떨리는 끌림에
심장이 가득
떨림에 끌리는.
태연.
6개 이상일 거예요, 분명히.
아, 떨림에 끌리는.
아, 첫째 줄 내 말을 안 들었다.
끌림 떨림. 끌림 떨리는.
만약에 여러분 6개 이상이면 태연 씨에게 다들 고개를 숙여.
네, 반성하겠습니다.
우리가 단어는 맞고 만약에 위치만 달라져도 그렇게 틀린 거를.
오답이죠. 오답이죠.
오케이.
6개 나와라 차라리.
아, 설마.
한 개.
더 나올 수도 있어.
보여주세요. 6개냐 한 개냐?
태연이 힘 실어주자.
한 개입니다. 한 개입니다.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처음에 그래. 맞아. 그래.
처음엔 그래.
아니, 파이팅은 좋았지 뭐.
아, 저 박수 한번 드리죠.
주무신다, 저
여러분 박수 한번 드리죠.
패딩 놓는 데인가 보다. 패딩 놓는 데인가 봐.
패딩 올려, 올려, 올려.
원래 처음. 죄송합니다.
처음엔 떨려, 처음엔 떨려. 따뜻하게.
작년에 이랬어요.
우리 가족들이 따뜻하게 또 챙겨주네요.
하나면 진짜 한 글자 틀렸다는 거예요?
아니지.
한 글자? 그럼 나가 아닌 거야.
뭐에 다.
다 홀려버린 듯.
뭐에 날. 뭐에게. 뭐에.
날 홀려버린.
아니, 들어봅시다. 들어보자. 들어보자.
아. 어? 뭔데?
오, 저렇게.
뭐에 난.
홀려버린 듯?
난!
난!
홀려버린 듯.
어, 뭐에 난 홀려버린
오, 난 좋다.
난.
너 왜 지금 얘기했어?
방금 생각이 났어.
아, 그래?
방금 생각났으니까. 방금 생각났어.
어, 뭐에 난. 야, 난.
그럼 그거 틀린 거야?
아, 아까워.
자, 지금부터 이제 한 글자를 잡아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3차 시도. 과연 여러분은 그 한 글자를 잡아낼지. 듣자, 쓰자, 먹자, 으짜.
아, 난 때문에 틀린 거야.
아, 난 너무 아깝다.
어디가?
아니, 왜, 왜?
어디가?
너무 정확히 끌림에 떨리는이 들리니까 뭐에 홀린 것 같아.
아, 이제.
진짜 홀린 것 같지?
아니 왜 아직도 그렇게 들리나 봐.
너가 아니라 너의 나.
다른 한 글자요?
아니야, 뭐에 난.
끌리는 떨리는 눈빛.
늦는이다.
네.
오답수가 하나였는데?
하나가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눈이 틀렸다.
그러니까 이 위에가 지금 이제 오답이 하나가 이 위쪽에 있다는 얘기죠.
아니지. 왜냐면
끌리는이 돼야 돼서 여기가 림 때문에 두 글자.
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볼 수 있어요.
한동안 꼴찌 하실 것 같다.
야, 당장 오늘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태연 씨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나이스 태연.
아, 개그라인이었어.
아, 인간적이다.
확실히 왔어.
인간적이야.
받았어, 받았어.
아, 얼마나 인간적이야.
꼴찌가 다행이야.
아니 되게 가까워졌어요, 잠깐.
너무 다행이야.
동현이랑 많이 가까워졌어.
가까워졌어요. 아, 이제 대화도 편하게 할 것 같아.
아니, 근데 끌리는 눈빛 안 들어봤어요?
예.
뭐 안 들어봤어요?